금천 구인정보입니다. 코리아로직에서 아웃바운드 TM 2명을 모집합니다. 연령과 경력, 학력에 관계없이 여성이면 지원 가능합니다. 주식회사 쏘모라이팅에서 자재구매 사무원 1명을 모집합니다. 만 20세 이상 30세 이하 남녀 모두 경력과 학력에 관계없이 지원 가능합니다. 주식회사 서로테크에서 ICT 전문 인력 1명을 모집합니다. 만 29세 이상 39세 이하 남녀 모두 지원 가능하며 경력은 5년, 학력은 대학교 이상입니다. 대우인쇄교역에서 총무사무원 1명을 모집합니다. 만 19세 이상 45세 이하 여성이면 경력과 학력에 관계없이 지원 가능합니다. 주식회사 트라이텍 코리아에서 영어 가능한 무역사무원 1명을 모집합니다. 만 22세 이상 33세 이하 남녀 모두 경력에 관계없이 지원 가능하며 학력은 전문대 이상입니다. 한국건설생활환경시험연구원에서 교육 및 훈련사무원 1명을 모집합니다. 만 24세 이상 34세 이하 남녀 모두 지원 가능하며 경력은 2년, 학력은 전문대 이상입니다. AQA 주식회사에서 편집 디자이너 1명을 모집합니다. 만 25세 이상 40세 이하 남녀 모두 지원 가능하며 경력은 2년, 학력은 전문대 이상입니다. S&T 실링시스템 주식회사에서 기술영업 1명을 모집합니다. 만 34세 이상 44세 이하 남성이면 지원 가능하며 경력은 5년, 학력은 대학교 이상입니다. 주식회사 멤스에서 소프트웨어 개발자 3명을 모집합니다. 연령과 경력에 관계없이 남녀 모두 지원 가능하며 학력은 전문대 이상입니다. 삼영운수 주식회사에서 세차원 1명을 모집합니다. 만 20세 이상 60세 이하 남성이면 경력과 학력에 관계없이 지원 가능합니다.